안녕하세요, 빌리어네어입니다. 오늘도 비트코인 관련된 뉴스 살펴보고, 어제는 좀 개인적으로 많이 피곤해서 좀 쉬었습니다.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올리지 못했고, 오늘은 꼭 비트코인 관련된 알트코인들까지 차트 분석해서 영상 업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인데요. 영란은행 총재 디보스 포럼서 디지털 통화 패널 토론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영란은행은 영국 중앙은행을 얘기하죠. 그래서 영국은 브렉시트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유에서 떨어져 나왔기 때문에 또 이유 제외하고 영국도 씨비디씨를 발행을 해야 될 겁니다. 유럽만 씨비디씨를 발행할 수는 없어요. 영국도 맞춰서 유럽과 맞춰서 씨비디씨를 발행할 거고, 이 토론에는 누가 있냐면 글렌 허친스가 참여합니다. 글렌 허친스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 소유주입니다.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는 그레이스케일, 코인데스크 등 암호화폐 회사들이 자회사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는 현 미국 재무부 장관 자넷 옐런이 저명한 펠로우로서 일을 했었습니다. 지금 영국도 씨비디씨를 저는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유럽 쪽에서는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비대면 결제가 중요성이 엄청나게 대두되면서 현금 사용을 많이 했던 나라들도 돌아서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결제는, 비대면 결제는 거부할 수 없는 흐름이고, 많은 나라들이 이제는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으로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폴카닷이 지금 향후 일 개월 내에 오천오백만 개의 락업이 해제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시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지금 lockup 해제도 예정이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는 가격 조정을 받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폴카닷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음, 수량이나 포트폴리오 좀 조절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제이피모건에서 이제 나왔던 소식인데, 뭐 이거는 금요일에 나왔던 거예요. 비트코인 헤지 수단 아닌 경기 순환 자산으로 이 퍼센트 추천을 했습니다. 안전자산은 아니고 경기에 따라서 가격이 변동하는 자산이라고 주장을 했고, 일종의 경기순환 자산으로는 뭐 식당이나 뭐 서비스, 항공사, 뭐 가구, 자동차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의 특징은 경기가 침체되면은 투자자들이 가장 먼저 잊혀지는 종목, 종목인 거죠. 하지만 저는 이 제이피모건의 의견에 저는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 제이피모건은 이전에서도 뭐 비트코인 붕괴될 거다라고 얘기해놓고선 뒤에서 비트코인 모으고 있었어요. 저는 비트코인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hedging 수단이지 경기순환 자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지금 막대한 유동성 자산이 풀렸을 때 비트코인이 금과 같이 엄청나게 상승을 해줬어요. 코로나 팬데믹 삼월에는 모든 자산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때도 비트코인 시장이 작아서 좀 많이 하락을 해줬지만 금처럼 엄청나게 달러와 대비되게 가격을 많이 상승을 해줬습니다. 인플레이션 hedging의 역할을 해줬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거는 대표적으로 안전자산, 금, 은과 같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이피 모건과는 달리 안전자산, 인플레이션에 대한 hedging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지금 현재 대부분의 자산을 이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에서도 지금 구천조를 운영하고 있는 블랙록에서도 비트코인 선물을 출시할 거라고 저번에 뉴스가 나왔었죠. 이런 기관들의 움직임들은 앞으로 더욱 가속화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현재 들어온 기관의 자금은 매번 제가 영상에서 강조를 드리지만 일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 뉴스인데요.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폴카닷, 아베, 신세틱스를 좀 주목하라는 내용의 기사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금 단기적으로 뭐 올라주지 않고 있어요. 그에 반면에 이더리움, 폴카닷, 아베, 신세틱스는 좀 가격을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디파이 관련된 거 가격이 올라주고 있고, 지금 비트코인인 이 상단 저항선 맞고 계속해서 저점을 다져주면서 아래로 내려가고 있지만 지금 이동평균선들을 위로 올라와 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반대로 이더리움들은 이 상승 추세선 따라서 올라가 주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alt 시즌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더리움이 뭐 주요 자산 이십일 년에 투자할 수 있는 주요 자산이 될 건데, 그 이후로는 뭐 개발자 간의 수요가 있을 것이고 이알씨 토큰 이십을 얘기하는 거죠. 거래량이 증가됐고 이제 디파이 부분에서 이더리움이 많이 쓰이면서 이십일 년에도 이더리움이 큰 폭으로 상승할 거다라는 내용의 기사예요. 그래서 이더리움 all-time high를 뚫음과 동시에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처럼 크게 상승을 할 겁니다. 사이클 랠리를 멈췄을 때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덩달아서 출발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죠. 플랜비 Stock to Flow 모델을 개발한 암호화폐 분석가입니다. 그 사람이 얘기하기를 지금 비트코인의 마켓 캡은 여기쯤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지금 이게 다이아몬드 시가총액이고요. 이게 골드, real estate, 부동산을 얘기하는 거죠. 이십일 년에서 이십사 년 안에 골드를 따라잡을 것이고 이십오 년에서 이십팔 년 믿거나 말거나 부동산의 시가총액을 추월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최소 골드랑은 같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속도로 가면은 저는 골드도 머지않아서 시가총액을 따라잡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로 십칠 년도 그리고 십삼 년도 이제 그래프를 가져온 건데요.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십일 년도, 이십 년도 이번 삼 차 반감기 지금 따라서 올라가주고 있는데 이 모양대로 그대로 간다면 사월에서 구월 내지 십만 불, 뭐 일억을 돌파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사월에서 구월이면은 레인지가 어느 정도 넓기 때문에 음, 당장 사월은 아니더라도 올해 중순 또는 삼 분기쯤에는 일억 넘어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뭐 연말쯤에는 좀 더 더 가파르게 가격 상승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코인 마켓캡 사이트 들어가서 보면은 비트코인이 이렇게 가격이 조정받는데도 이더리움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계속 강조드렸어요, 이더리움은. 그리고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보시면은 크게 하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전으로 비교를 해보면 폴카닷은 뭐 그대로 가격 지켜줬고요. 엑스알피나 에이다는 조금 하락을 해줬지만 비트코인 가격 하락 대비 크게 해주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그때 많이 한번 올라왔습니다. 올랐었기 때문에 비슷하게 하락을 해줬고 사 퍼센트. 그리고 스텔라, 뭐 아베, 이 유니스왑, 디파이 관련된 코인들은 많이 올라가지고 있어요. 이 말은 비트코인이 이제 상승 랠리를 멈추고 알트코인의 시즌이 왔다는 겁니다. 제가 계속 알트코인 온다고 이제 가격 상승이 있을 거라고 했을 때도 댓글에 몇몇 댓글은 안 온다, 알트코인들은 다 scam이다 라는 댓글이 몇 개 있었어요. 저는 그럴 때일수록 알트코인 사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가 비트코인 dominance가 칠십 대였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 오늘 기준으로 육십삼까지 본 것 같아요. 지금 거의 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해줬고, 이십일 년에는 제가 디파이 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디파이 관련된 토큰들이 가격이 많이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디파이를 뭐 사신다고 하시면은 암호화폐도 초창기인데 디파이는 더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최소 칠 위 이내에 어, 코인을 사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가총액 칠 위 이상의 코인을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지금 제가 육십삼까지 봤다고 했죠. 비트코인 dominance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 저는 육십삼도 네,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더리움 크게 오늘 가격 상승 해줬고요. 암호화폐 탐욕지수 칠십 대입니다. 비트코인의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겠지만 알트코인들은 지금 이 비트코인의 가격에 비해서도 btc 마켓의 가격이 낮기 때문에 크게 가격 상승을 하는 알트코인 시즌이 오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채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시간이 되시는 분들 광고 시청까지 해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